지금 영한데? 몇 살로 가냐? 토스 올릴 때 나가. 올리면서 다리 안 모을 거죠? 살짝만 이렇게. 그 상태에서 토스 올리면서 살짝 이렇게 하고 토스 올릴 때 다리 팔을 접고 할 거면 접고 하면서 다리 하시고 나가고, 그 다음에 이게 좀 잘 되면 이제 이걸 내려서 살짝 올리면서, 그죠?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제 토스 올릴 때 다리 모아야지. 이렇게 나가고, 그죠? 그러면 이게 좀 잘 됐어. 그러면 팔 먼저 해서 접을 때, 이제 접을 때 토스하고 다리 모았잖아. 그죠? 이렇게 다리 모았죠? 그 다음에 나가고. 지금 접은 상태에서 접은 상태에서 올릴 때 다리 살짝, 그렇지. 이렇게 나가고. 와! 올릴 때 모으시면서 나가. 그렇지. 그렇지. 토스가 시원스럽게 계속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힘들잖아. 여기 있어. 아니야, 놓치지 마. 놓칠 거는 좋은데 이렇게 계속 뒤로 넘어가니까 봐봐. 이 뒤로 제껴지는 걸 치려니까 어렵네. 그래서 빼고 올려 나가. 그렇지. 다리 모으고. 아니, 여기 잘 아니, 그냥 태연 씨 팔 있죠? 여기도 놔하면 이 거리란 말이야. 여기 이 팔 길이 있죠? 여기에서 앞뒤로 한 10cm, 10cm 요 범위 내에 던지죠. 이렇게 해놓고 던져봐요. 그렇지. 좀 안으로 들어오죠? 괜찮아. 그 정도는 괜찮아. 그렇지. 그 정도는 괜찮아. 그 정도는 괜찮아. 내 팔 쭉 폈을 때 거기서, 그렇지. 거기다 던지자고. 쭉. 그리고 봐봐. 들어오잖아. 그죠? 이렇게 거기다 올려. 그렇지. 됐다. 팔 빼시고 올리고 딱 구부리면서 중심 잡고. 중심 잡고. 중심만 잘 잡으시면 돼. 토스 정확히 올라가죠? 중심 잡고. 그래. 근데 지금 봐봐. 또 이제 옆으로 빼는 거야. 공이 일로 도망가는 거야. 봐봐. 일로 도망가니까 에이 하고 이렇게 치는 거야. 그러니까 공이 여기로 가. 절로 갔지. 봐봐. 뒤에서 보면 한 번씩. 뒤에서. 자, 이렇게 여기까지 잘했어. 올렸는데 일로 도망가니까 아! 이렇게 쳤잖아. 그러니까 절로 도망가. 그럼 후딱 잡아야 돼. 아니면 미안해요 하고 그냥 공을 한번 바운드 떨어뜨려. 봐봐. 이렇게 해놓고 미안해 하고 미안해 언니 하고 이렇게 다시 하는 거. 이렇게 다시 하는 거. 안 좋은 볼을 치면 절대 홈런을 못 쳐요. 좋은 샷에 좋은 공에서 쳐야 돼.
힘 빼고 잡아놓고 중심 잡고, 중심 잡고, 그렇지. 그렇죠. 잘했는데 중심 잡을 때 무릎을 펴고 있으니까 다 펴놓으니까 또 다시 또 구부려.
아,
올라갈 때 살짝 발 모으면서 살짝만 구부리고. 그렇지. 그래야 나가는 힘이 나. 봐봐, 또 도망가니까 또 그거 치려고 쫓아가고.
아,
나 토스를 계속 여기다 두세요. 여기만. 계속 여기다 놔야 돼요. 잘 놀려줘야 돼. 힘 빼고. 힘 빼고 가볍게 올려놓고 나가. 그렇지, 그렇지. 손이 너무 가지고 안 돼. 손이 너무 이렇게 이렇게 공 놓는 거 안 돼요. 이게 그냥 나가야 돼, 앞으로. 손목이 앞으로 나가야지. 올려놓고, 그렇지. 나가. 그렇지, 그렇게 해서. 좀 버텨. 발로 딱 중심을 잡고 버텨서 그 공 가는 방향으로 한 번에 확 뛰어나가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중심을 잡았는데 일로 가. 그러면 한 번에 가야지. 이렇게 막 쫓아가면서 가면 안 된다고. 딱 중심 잡고 공 보고 탁 한 번에 도약하셔. 중심 잡고 안 잡고 다리 안 모으면 안 돼. 이거 까먹으면 안 돼요. 토스 할 때 발 머리 구령을 만들고 있는 거야. 토스 발 스윙. 그렇죠. 토스 발 토스 벤 발 머릿속으로 토스 하면서 발 구령하고 그 다음에 스윙.
아, 다리 안 들어.
토스 발 스윙. 한 번 더. 마지막. 이렇게 토스 발 스윙. 그렇지. 한번 나가야 돼. 지금 안 나갔죠? 가볍게 토스 어깨 벌리고 힘 빼고 토스 발 스윙. 토스 지금도 봐봐. 이렇게 뒤로 머리 위로 넘어가. 계속 이 앞에다 두세요. 자, 발 좀 이렇게 머리 내 어깨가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맞으면 그렇죠. 이게 슬라이스 되죠. 근데 플랫은 약간 이렇게 가는
Heard it from a friend, she was in our bed, should've known better.
어깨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Said it was the truth, she came on to you, yeah, but you let her.
플랫은 약간 머리 평평하게 맞죠. 손목이 내가 좀 편한 대로 해주세요.
Knocked me over 10 feet forward.
내가 손이 아플 거라고 했잖아, 손목이. 그러면 이게 근육도 생기고 이제 아픈 게 한번 나아야 힘이 생긴다고.
Never knew I could sleep alone good, I've never been better.
그렇죠. 결국엔 이걸 잘 해주는 사람이 세게 친단 말이야.
You're probably out there somewhere missing me.
그죠? 그렇게 하면서 편하게 생각해. 그래, 그렇게 옆으로 지금 테니스 약간 옆으로 가잖아. 그죠? 이렇게 해서 땅을 때리란 말이야.
Wish I had an ounce of sympathy.
여기서부터 이렇게 치고 나가야지. 치고 나가야지. 그죠?
Yeah, I tell my friends that I wish you well, but the truth is, honey, that I hope it hurts like hell.
땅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예요. 땅 치고, 이거예요.
Like hell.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와야 돼.
When you see me leaving here with someone else, well, the truth is, honey, that I hope it hurts like hell.
그죠? 앞으로 오면서 맞춰서는 하늘로 올라가고. 하늘로. 그래. 발 보고 나오면서
Like hell.
손목.
Remember when you tried putting up a fight, bet you feel stupid.
잡아서 손목 나오면서 이렇게 해서 손목 지금 나갔잖아. 돌아갔잖아.
Tried to make a scene, didn't change a thing, damn it, you blew it.
나오면서 이 머리를 너무 옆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살짝만 이렇게 하려고.
And you're probably out there somewhere missing me.
그렇죠, 보세요. 공을 이런 식으로 놔야 돼.
Wish I had an ounce of sympathy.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Yeah, I tell my friends that I wish you well, but the truth is, honey, that I hope it hurts like hell.
나중에 힘 돌려서 어깨 나란히 하고 다시 스윙하고 돌려서 스윙하고.
Like hell. When you see me leaving here with someone else, well, the truth is, honey, that I hope it hurts like hell.
그렇지, 그렇지. 다시 또 내려서. 그렇지. 먼저 쳇바퀴 돌듯이 확 내려, 확 올라가죠.
Like hell.
그렇지. 스윙해. 다시 내려.
Ooh, ooh, ooh.
스윙해. 내려.
Hope it hurts like hell.
스윙해. 내려.
Ooh, ooh, ooh.
스윙해. 손목 보내. 그렇지. 내려.
Hope it hurts like hell.
봐봐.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I hate to hate someone, but you make it so easy.
그래, 이게 슬라이스잖아. 그럼 이렇게 맞으면 된다니까? 끝난 거야. 근데 이대로 맞으면 되고, 자, 이제 세연 씨가 이제 틀렸다.
Make it so damn easy.
자, 또 슬라이스죠. 그래. 더 어려워.
I hate to say I won, but you're the one who needs me, and I'm the one who's leaving.
근데 이 손을 지금 이렇게 보내려고 하면 앞으로 보내. 앞으로. 앞으로. 그러면 자, 얘 머리에서 이렇게 맞으면 손 지금 비껴 맞잖아.
Yeah, I tell my friends that I wish you well, but the truth is, honey, that I hope it hurts like hell.
뭐를 잡았어? 비껴서 잡았죠. 그러면 아무리 앞으로 보내도 이게 플랫 돼, 안 돼? 안 되지. 비껴 잡았는데 그냥 비껴 나가는 거지.
Like hell.
무조건. 그러면 공 맞으면 어떻게 돼?
When you see me leaving here with someone else, well, the truth is, honey, that I hope it hurts like hell.
지금처럼. 그래, 비껴 회전이 걸려, 안 걸려? 그래, 그럼 이렇게 하면 끝났잖아. 이렇게 보내는 투수인데 왜 자꾸 이게 이렇게 밀어서 옆으로 치려고 해요.
Like hell.
어렵게. 이렇게 했죠? 그죠? 보냈죠? 보냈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들어야지. 보냈죠? 이렇게 이제 접으면 편하게 되죠. 하나, 땅. 이렇게 되는 거죠. 여덟, 아홉. 지금 여기서 이렇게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 내려가야지. 그렇죠? 셋. 지금 이렇게 치는 거예요. 힘 빼고 툭 치려고. 하나, 둘, 셋. 넷. 아주 옆으로 하는 거죠. 보여드릴까, 그죠? 세연 씨는 저 뒤에 지금 이렇게 돼요. 저를 이렇게. 힘 빼고. 아니, 너무 꽉 쥐지 마. 그냥 이렇게. 하나, 둘. 네. 그렇지. 이렇게 가지. 돌려서 아까 어깨 앞으로 집어넣으면서 그냥 앞으로 손목 보내면서 힘 빼고. 그렇지, 그렇게. 괜찮아. 그렇지. 쭉 나가. 그렇죠. 그 정도가 그냥 이렇게 돌리시면 팔 돌려주시면 돌리고 휘고. 그렇지. 그냥 조금만 더. 오른쪽 어깨를 더 집어 넣으셔야 돼. 아, 이 오른쪽 어깨가 여기에서 이게 아니라 옆에서 한번 보세요. 여기도 이 어깨가 더 이렇게 앞으로 끌고 나오려고 하면 앞으로 나와요, 그냥. 이렇게 나오려고 해야지. 어깨는 안 나오고 여기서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이 어깨가 더 이만큼 와야 돼. 맞죠? 이만큼 오면서 시선을 위에 보고 여기까지 왔죠? 오면서 팔이 위로 하늘로 솟아야지. 하늘로. 오면서 라켓은 하늘로 솟아야 돼. 그렇게 하늘로. 어깨 앞으로 나가면 손목이 올려놓고 휘고 어깨 나가. 아마 지금 스윙을 옆으로 하시잖아. 세연 씨. 돌려서 아까 이렇게 돌려서 앞으로 쏟아지고 뒤에서 앞으로 더. 그 대신 위에서 뿌려야지. 뿌리고 돌려서 엎어서 치는 거, 옆에서 치는 거. 그래서 하면 옆에서 치는 거죠. 이렇게 올렸으면 아까처럼 여기 힘 빼면 한 번만 더 보세요. 내렸죠? 이게 만약에 이게 추라고 생각하면, 자, 이거 크게 돌려보세요. 뭐 어떻게. 이렇게 보면, 자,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끝에 엄지, 검지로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엄지, 검지, 중지로 잡아도 되는데, 이게 잡으면 이거를 이렇게 잘 돌려줘야 돼. 이게 맞죠? 이게 딱 이렇게 넘어가야지. 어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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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돌려줘야죠. 맞죠? 돌려줄 때 딱 등 중심 잡고, 하나, 둘, 셋. 돌려줘. 여기서 돌려줘. 하나, 하나, 돌려줘. 그렇죠? 해보세요. 무게를 이용해요. 라켓 무게를 떨어뜨려. 그렇죠. 올라갔으면 내려갈 때 떨어뜨려. 등 뒤에서. 그렇지. 돌려서 떨어뜨려. 등 뒤로. 그렇지. 여기에서 머리 뒤로 탁. 그렇죠. 여기 올라갔을 때 여기서 잘 돌려줘. 그렇죠. 돌려줘도 던지는 거야. 그때 꽉 잡아. 라켓 그립을 꽉 잡아야지. 꽉 잡아. 그렇지. 그래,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제 보세요. 제가 양 상들에도 보내주려고 하는데.